여러분은 모임에서 내키지 않는 이야기에 맞장구치면서 속으로 허탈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가까운 사람들 틈에 끼어 있으면서도 왠지 모르게 외톨이로 떨어진 기분이 들었던 순간 말입니다. 오십 대쯤 삶의 후반전에 들어서면 문득 이런 생각이 찾아옵니다.
나는 누구였지? 지금까지 남들 눈치 보느라 진짜 내 모습을 잃고 산 건 아닐까?
그 질문에 답하듯 오늘의 주제는 단호합니다.
어울리려고 애쓰지 마라.
라는 타인의 시선에 맞춰 나를 꾸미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가라는 초대장 같은 말이지요. 진정한 소속감과 행복은 남을 모방하거나 타인의 승인에 의존해서는 얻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안에 자기 존중이 단단해질 때 비로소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의 진실한 관계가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남들에게 맞추느라 지친 분들께 내 내면의 소리를 되찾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제부터 천천히 살펴보면서 왜 굳이 애써 어울리지 않아도 되는지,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가는 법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왜 어울리려고 애쓰지 말아야 하는가? 우리는 사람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사람에게 맞추려 애쓰는 순간 정작 소중한 자신을 잃을 위험이 생깁니다. 어울리기 위해 지나치게 애쓸 때 생기는 문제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남의 기준에 맞춰 자신을 꾸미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본래의 나를 잃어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원래는 책 읽기를 좋아하던 사람이 친구들에게 맞추느라 취미를 포기하고 유행만 쫓는다면
내가 진짜로 좋아했던 게 뭐지?
하고 혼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길들이는 삶을 오래 계속하면 결국 내가 누구인지 헷갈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진정 원하던 것들을 잃어버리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겠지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과도한 노력을 기울이는 생활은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쌓이게 합니다. 새로운 모임에 갈 때마다 옷차림, 말투를 일일이 신경 쓰고 상대의 기분을 살피느라 정작 내 마음은 돌볼 틈이 없지요. 이런 식으로 남의 관심과 승인을 얻으려 애쓰다 보면 정작 내 삶의 발전을 위한 시간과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그 많은 에너지를 차라리 자기 발전이나 건강에 투자하는 편이 훨씬 보람차지 않을까요? 나를 포장하고 꾸며서 만든 인간관계는 것만 맨들맨들할 뿐 속이 비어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내 진짜 모습이 아닌 모습으로 맺은 인연은 막상 위기나 갈등이 닥쳤을 때 쉽게 깨져버립니다. 상대도 나의 가면만 보고 사귀었을 뿐 진짜 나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서로 깊이 신뢰하지 못한 관계는 작은 오해에도 금세 멀어집니다. 결국 내가 드러나지 않은 관계에서는 진정한 친밀함이나 의리가 자라기 어렵습니다. 물론 여기서 어울리지 말라는 말이 인간관계를 모두 끊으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나를 잃지 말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행복한 인생을 위해 친구나 가족과의 유대는 매우 중요하지요. 하버드대의 팔십오 년간 이어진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오십 대의 인간관계에 만족하는 사람이 팔십 대에 가장 건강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연구를 이끈 교수의 설명인데, 정말 건강한 관계란 내가 나 자신으로 있을 수 있는 관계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나를 숨기지 않아도 편안한 관계가 오래가고 그런 질 높은 관계가 우리의 행복과 건강까지 지켜준다는 것이지요. 반대로 거칠애로 유지되는 관계는 숫자가 많아도 결국 외로움만 남길 뿐입니다. 그러니 관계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면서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해해주는 몇 사람과 깊은 인연을 맺는 편이 훨씬 낫겠습니다. 어울림이란 무엇인가? 그러면 잠시 어울린다는 것의 의미를 되짚어 볼까요? 단순히 남들 사이에 섞여 겉으로만 어우러지는 것과 진심으로 속부터 어우러지는 것은 크게 다릅니다. 겉보기엔 같이 어울리는 것처럼 보여도 그 깊이와 진정성이 전혀 다른 두 가지 경우가 있지요. 겉돈다는 것은 말 그대로 표면만 맴도는 어울림입니다. 겉으로는 친한 척 어울리지만 내 속마음은 동떨어져 있는 상태죠. 마치 물과 기름처럼 한 공간에 섞여 있어도 본질적으로 따로 놉니다. 반면 스며든다는 것은 서로의 본질을 존중하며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것입니다. 이는 꼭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나와 상대가 진심으로 통한 결과로 이루어집니다. 서로 가면을 벗은 상태로도 편안하기 때문에 관계가 깊어지고 안정감이 생깁니다. 겉도는 관계는 피곤하지만 스며드는 관계는 함께 있어도 마음이 편안합니다. 표면적 동질성은 쉽게 말해 겉모습만 비슷해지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상대의 취미를 나도 억지로 좋아하는 척하거나 그들의 옷차림과 말투를 흉내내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얼핏 친해 보일지는 몰라도 사실 상대방과 나 사이의 거리는 그대로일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가면 뒤에 숨은 채 겉모습만 맞춘 상태니까요. 반대로 본질적 공감은 가치관과 삶의 경험을 공유하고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정말로 동의하는 가치. 다시 말해서 정직함이나 배려 같은 덕목을 상대도 중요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속 깊은 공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런 공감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통하는 느낌으로 다가오지요. 겉모습의 비슷함이 아니라 마음의 공명이 있는 관계인 것이 진짜 어울림입니다. 어울린다는 것이 반드시 나를 바꾸어 맞추는 행위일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한 어울림은 나와 상대가 서로 어우러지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나 자신으로 있을 수 있을 때 형성되는 관계야말로 오래 가고 의미 있는 법이지요. 억지로 상대에게 나를 끼워 맞추지 않아도 나와 성격이 비슷한 사람들은 결국 인연이 되어 모이게 됩니다. 오히려 거칠애로 수십 명과 어울리느라 바쁜 사람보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몇 명과 깊이 교류하는 사람이 더 큰 만족과 든든한 소속감을 얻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사는 법. 말은 쉽지만 막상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산다는 게 무엇일까요? 오랜 세월 남에게 맞춰온 습관을 버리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들을 통해 충분히 자기다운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 몇 가지 실천 방법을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가장 먼저 내가 진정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 곰곰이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만들어낸 가치가 아닌 나 자신의 삶에서 우선순위로 삼고 있는 것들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가족일 수도 있고 정직함이나 창의성 혹은 건강일 수도 있겠지요. 그런 다음 그 가치들을 내 생활 속에 실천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최고로 꼽았다면 하루 삼십 분 산책을 시작하고 배움이 소중하다면 잠들기 전 독서 습관을 들이는 식입니다. 내가 진짜 아끼는 가치들에 충실한 삶을 살기 시작하면 남들 눈에 비친 내 모습보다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훨씬 단단해집니다. 현대 사회에서 자신도 모르게 남과 비교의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서 남들의 화려한 모습만 보다 보면 괜히 내 삶이 초라해 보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잊지 마세요. 남의 속도와 나의 속도는 다르며 남의 기준이 곧 내 행복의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남의 인생과 끊임없이 비교하면 내 삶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놓치게 됩니다. 의식적으로 비교하는 습관을 끊고 그 에너지를 나 자신을 돌보는 데 써보세요. 비교를 멈출 때 비로소 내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갑자기 인생을 확 바꾸기는 어렵겠지요. 대신 일상에서 사소한 선택부터 진짜 나에 맞게 해보는 겁니다. 이를테면 내가 좋아하는 옷차림이 있는데 남들 눈치 보느라 망설였다면 오늘 한번 용기 내 그 옷을 입어보세요. 내 취향의 음악이나 영화도 숨기지 말고 드러내고 주변에 권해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있는 그대로의 나로 편하게 어울릴 수 있는 무리를 찾아보세요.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대화가 통하고 마음이 편한 사람들 말입니다. 이는 생각처럼 어렵지 않습니다. 내 관심사나 취미를 중심으로 한 모임을 찾아보면 됩니다. 책을 좋아한다면 독서 모임, 자연을 좋아한다면 등산이나 산책 모임, 봉사에 관심 있다면 봉사활동 모임 등 강요 없이 공감이 일어나는 장소에 가보세요. 처음엔 낯설어도 공통의 관심사가 있는 사람들은 금세 마음이 통하기 마련입니다. 거기서 꼭 단짝 친구를 만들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도 내 자리에서 즐겁게 어울릴 곳이 있구나.
하고 느끼는 자체로도 큰 힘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에서 한두 명쯤은 오래 연락하며 지낼 진짜 인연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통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경험이 쌓이면 굳이 다른 곳에서 나를 바꿔가며 어울릴 필요가 없다는 확신이 더 커질 것입니다. 어려울 때 되새길 만한 가르침. 살다 보면 또다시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오랜 습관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때로 외로움이 우리를 시험하기도 하지요. 힘들 때 곱씹으면서 용기와 위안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애정이 생기고 거기서 집착이나 괴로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진리의 길을 가는데 걸림이 된다면 인연마저 집착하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현대적으로 보면 남의 평가나 인정에 매이지 말고 내 영혼의 소리에 따라가라는 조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때때로 혼자 걷는 길이 외로워 보여도 그것이 결국 내 마음을 가장 평화롭게 해주는 길일 수 있다는 깨우침을 줍니다. 심리학의 자아통합. 심리학에는 자아통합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나이 들수록 자신의 다양한 모습들을 통합하여 한 사람의 온전한 나로 받아들이는 과정을 말합니다. 내 안에는 착한 모습, 이기적인 생각, 어린아이 같은 면, 현명한 면 등 여러 내적 목소리가 존재하는데요. 젊을 때는 이런 모순 때문에 스스로를 미워하기도 하지만 인생 후반에 접어들수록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모두 끌어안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자아 통합이자 지속적인 행복의 열쇠입니다. 남에게 잘 보이려는 마음도 때로 남을 시기하는 마음도 내 일부임을 인정하세요. 그리고 그런 나조차도 포용하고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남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내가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면 남에게 거짓된 모습을 보일 필요도 점점 사라지게 되지요. 이러한 가르침은 방향을 잃을 때 우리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사회의 소음에 흔들릴 때 고요히 나를 돌아보게 하는 지혜이지요. 무엇보다 나 자신을 믿어도 좋다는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결론 및 실천 제안.
어울리려 애쓰지 마라.
이 말은 냉정하게 혼자 살라는 것이 아닌 진짜 나와 어울리는 삶을 살라는 뜻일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 꾸며낸 가짜 자아의 껍질을 벗고 날 것의 나로 서보라는 권유이지요. 처음엔 조금 두렵습니다. 혹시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이 떠나가 버리면 어떨까 걱정될 수도 있지만 역설적으로 내가 나일 때 곁에 남는 사람들이야말로 인생의 진짜 보물입니다. 내가 나일 때 비로소 찾아오는 평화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이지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 몇 가지를 제안하며 이야기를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정말 입고 싶은 옷 한 벌을 과감하게 선택해 보세요. 괜히 주위 시선을 신경 쓰느라 옷장 속에 묵혀둔 옷이 있다면 꺼내 입고 거울 앞에 자기 자신에게 미소를 지어보는 겁니다.
이게 나다.
하고요. 누군가 대화할 때 한 가지 의견은 솔직하게 밝혀보세요. 평소엔 그냥 상대가 말하는 대로 맞춰주었을지 몰라도 오늘은 내 진심을 부드럽게 표현해봅니다. 굳이 대립하지 않더라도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웃으며 말해보세요. 작은 의견 표출이지만 끝나고 나면 속이 시원할 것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짧게 가져보세요. 잠깐의 산책이든 카페에서 혼자 차를 마시는 시간이든 좋습니다. 그 순간만큼 남을 위해 소비하던 에너지를 거둬들여 오로지 내 기분과 생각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남과 어울리지 않아도 평온할 수 있다는 걸 몸으로 느껴보는 겁니다. 이런 사소한 경험이 쌓이면 여러분 삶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남의 기준에 자신을 끼워 맞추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편안한 안정감이 자리 잡습니다. 이상하게 여겨졌던 고독을 즐기는 법이 조금씩 이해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나와 잘 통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곁에 남게 될 것입니다. 내가 나답게 빛날 때 그 빛을 알아보는 이들과 맺어진 관계는 그 어떤 조건으로 이룬 인연보다 깊고 든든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어울리려고 애쓰지 마세요. 이제는 남에게 맞추느라 소모했던 힘을 거두어서 나 자신에게 돌려줄 시간입니다. 세상 어딘가 분명 있는 그대로의 당신과 어울리고 싶어하는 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당신 자신의 영혼이 진솔한 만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을 위해 애쓰던 마음을 내려놓고 이제 온전히 나로서 걸어가보세요. 그 길에 분명 가장 나다운 자유로운 삶이 환하게 펼쳐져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